샬롬 바라크. 동행 15기 무릎테바 참여 소감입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합니다. 15기 무릎테바에 참여하는 행복을 주신 방클 목사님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이 심플하게 아가의 울음소리를 표현하시는 그 모습에 그 연기에 놀랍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우와, 방클 목사님 달란트가 아주 많으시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제가 아이를 키우던 시절이 필름으로 지나가더군요. 방클 목사님 감사합니다. 방클 목사님의 뛰어난 연기력이 잠자던 저의 모성애를 깨웠고 아름다운 추억의 여운이 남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엄마는 아가의 심플한 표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심플하게 아가의 필요를 만족시켜 줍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심플하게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이 심플한 응답을 주심을 오늘 잘 알았습니다. 나의 뒷모습을 돌아다 보니 넘넘 아주 복잡하게 살았습니다. 복잡하게 살다 보니 여기저기가 엉키고 뒤틀어지고 뒤죽박죽 무너지는 반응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플하게 살아가는 훈련을 잘 받으며 영혼육이 심플하게 말씀에 순종하고 심플하게 생각하고 심플하게 나를 세팅하며 심플하게 변화되어가는 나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심플하게 변화되는 나의 가족을 그려봅니다. 핫라인 클래스, 코칭 클래스, 촬영 클래스 생각만으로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갈 그날 11월 4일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방클 목사님, 스태프분 한 분 한 분 감사합니다. 무릎테바 은사자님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바라크.